네, 이번 순서는 꼼지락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암과 면역력에 대해서 꼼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이 몇 년째 국내 사망 원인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장님, 이렇게 암이 잘 발생하는 이유가 뭔가요?
예, 암의 가장 큰 원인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네.
첫째로는 스트레스, 두 번째로는 바르지 못한 식사 습관.
네.
근데 요즘은 우리나라도 서구화가 많이 돼서 음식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한식이 건강식이라고 해서 한식이 또 점점점 퍼져가고 있는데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 서구화되는 식품, 만들어진 식품, 인스턴트 식품 이런 걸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이런 것들이 암 원인의 큰 원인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게 스트레스 때문에 암이 많이 유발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적당한 스트레스는 몸과 마음에 자극을 주면서 활력소가 됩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하고 꽁꽁 싸매주게 되면 이게 병으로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오, 네. 네.
아니 근데 오늘 주제가 암과 또 면역력이잖아요.
네.
이 둘의 관계 정확히 어떤 관계가 있는 건가요, 원장님?
우리 몸에서는 매일 암세포가 이제 학설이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만 5천 개에서 100만 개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몸의 면역체계 중에 NK세포라는 면역세포가 있습니다.
네.
이 세포가 암세포를 매일매일 사멸시킵니다.
네.
그래서 이 건강을 유지시켜 나가는 거죠.
네.
근데 암세포가 매일 생기는 것이 꼭 나쁜 건 아니고요. 이 암세포가 만약 생겨나지 않는다면 면역체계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 면역체계가 퇴화되겠죠.
아, 네. 네.
면역체계란 모든 외부의 이물질, 세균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방어체계인데 그게 깨져버리면 안 되니까 이 균형이 맞는 게 중요한데요.
네.
우리가 이 면역력이 떨어져 버리면 이 매일 발생하는 암세포를 사멸시키지를 못해요.
네.
이게 오래 지속되다 보면은 암종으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암과 면역력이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네. 네.
저는 또 가족력이 있어서 제가 늘 걱정을 달고 살거든요.
네.
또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요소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이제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요소들은 너무 과로를 하신다거나 요즘은 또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 아닙니까?
아.
스트레스에는 종류가 또 여러 가지 있죠.
네.
뭐 부부간의 불화도 있을 수 있고 돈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취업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학생들은 성적에 대한 고민들, 이런 스트레스들, 또 너무 많은 음주, 흡연, 불규칙한 식사 이런 것들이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네.
네, 정말 이 면역력 감소가요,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신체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요즘 부쩍 입맛은 뚝, 속은 더부룩한 가율 씨. 걸핏하면 배탈이나 고생입니다.
아이고.
또 손발도 차갑고 체온도 떨어지는데요. 이게 바로 면역력 저하 증상. 체온 1도 저하 시 면역력은 30% 감소, 특히 장에서 이상 신호가 생깁니다. 피부 트러블도 발생, 대표적인 질환이 대상포진인데요. 어린 시절 수두에 걸려 잠복한 바이러스가 염증성 수포로 활성화됩니다.
일반적으로 중년 이후 발병하지만 최근엔 다이어트 과로 등으로 환자가 젊어지는 추세, 한 해 70만 명에 육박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비슷해 몸살 감기로 오해하기 쉬운데요. 방치하다간 수년 동안 강한 통증이 생기는 대상포진 후 통증 증후군에 시달릴 수 있고요. 부위에 따라 실명, 신경마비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가벼운 트러블 역시 면역력 약화와 관련 뾰루지가 올라오거나 입술 주변에 작은 수포, 입속 점막에도 염증이 생깁니다.
아유, 어.
이 면역력 약화는 관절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손이 뻣뻣해지고 붓는가 하면 심할 경우 류머티즘 관절염이 생깁니다.
네.
면역체계 이상으로 몸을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발병해 좀처럼 낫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외에도 원형 탈모증 역시 면역력 이상으로 발생합니다. 평소와 다른 컨디션, 혹시 면역세포가 보내는 이상 신호 아닐까요?
네, 면역력이 떨어지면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면역력이 떨어지는 증상을 방치했을 때 굉장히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빨리 알아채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원장님, 빨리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이제 그 예후 증상으로 사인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쉽게 피로가 풀리지 않고요. 과로를 해도 얼른 쉽게 풀리지 않는 거, 또 만성 소화기 질환이 생긴다거나 등등 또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NK세포 활성도 검사를 하시면 바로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아이들은 집에만 있는 것보다 밖에서 흙도 만지고 열심히 뛰어놀아야지 또 면역력이
네,
맞아요. 맞아요.
높아진다는 말 다 들어보셨죠?
맞아요.
네.
이게 확실히 면역력이 높아지는 건가요?
요즘 우리 어린 아이들은 공부에만 너무 매달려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뛰어노는 것이 정신적 스트레스 안정에 너무 효과가 좋고요. 또 뛰어노는 것 자체가 근력 운동이 됨으로 해서 면역력 향상에는 아주 효과가 좋다고 보겠습니다.
네.
그 공짜 면역 강화제가 있거든요.
뭔가요?
그게 뭐예요?
네, 바로 햇볕. 네,
아.
아.
햇볕만 쬐면 우리 몸에서 공짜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네.
네.
대신 이 비타민 D가 결핍이 되게 되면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신체의 20%만 하루에 30분 정도만 햇볕을 쬐줘도 우리 몸에서 공짜로 비타민 D를 만들어줘서 면역력이 올라가면서 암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바깥에서 햇볕, 공짜 비타민 D 좀 많이 드십시오.
네, 그럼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면역력을 높이면 암 예방에도 확실히 도움이 되겠네요, 원장님.
<laughs>
그렇죠. 면역력이 높아진다는 거는 그냥 저절로 암 치료가 된다는 의미하고 똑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암세포는 면역세포 앞에서 아주 약합니다.
우리가 대부분 대중들이 암세포가 굉장히 강하고 독하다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암세포는 면역세포 중에 하나인 NK세포, 자연살해세포에 아주 약합니다.
네.
이것만, 그러니까 면역력만 충분하면 NK세포 활성도가 충분해서 얼마든지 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그런데 암은 완치가 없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암 치료를 받은 이후에 사후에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맞아요.
예, 이제 관리 측면은 어차피 예방도 겸해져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평상시에 올바른 식사, 적정한 운동, 항상 적은 스트레스, 정신적인 안정을 갖는 것이 예방, 관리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사실 모든 병은 예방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암 예방법 화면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면역력을 키워 암 예방하는 방법 무엇일까요? 먼저 좋은 식습관으로 장 건강 챙기기, 특히 현미가 좋은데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 세균 저항력을 높이고 장의 활동을 돕습니다. 현미 잡곡밥에 등푸른 생선을 함께 먹으면 퍼펙트. 또 메밀도 추천합니다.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체지방 분해에 효과적인데요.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버섯은 암 발육이나 전이를 억제하는 음식입니다. 반면 육류나 햄, 소시지 등은 면역력을 낮추기 때문에 섭취를 줄이고 가급적 식물성 지방으로 대체해 주세요. 밥은 정시, 정량, 음식은 꼭 따뜻하게 먹어야 합니다. 혹시 변비 때문에 고생이신가요? 변비는 장 면역력 저하의 주범. 발효식품을 충분히 섭취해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면역력 강화에 제일 중요한 건 체온. 얇은 옷은 잠시 접어두시고요. 면역력 약한 환절기일수록 보온이 중요합니다. 또 족욕과 반신욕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이 복부 마사지도 체온 상승에 효과적인데요. 마사지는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천천히 배 중심에서 옆구리 쪽으로, 마지막은 갈비뼈 라인을 따라 해주면 끝! 한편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으면 감염성 질환에도 자주 걸리는데요. 평소 취미 활동으로 나만의 탈출구를 찾고요. 일주일에 수면 시간이 두세 시간만 부족해도 면역력은 크게 약화. 7, 8시간 충분한 숙면으로 면역력 꼭 키우세요. 공공의 적 암, 면역력 강화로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면역력 강화와 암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화면에서 보니까 장 건강이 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나왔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네, 장 건강이 얼마나 왜 중요하냐면요. 장에는 면역세포가 약 70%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흡수하는 모든 영양분을 재흡수하는 기관이 장이기 때문에 장 건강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 건강을 유지하려면 적게 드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과식을 하게 되면 이 장에서 다 이게 소화 흡수가 되지 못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소화액이 없다 보니까 유해 세균에 의해서 부패가 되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부패된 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각 조직이나 세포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것이 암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과식을 하시게 되면 백혈구도 과식을 합니다. 그래서 백혈구는 우리 몸의 모든 이물질 세균들을 잡아먹어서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이 백혈구도 과식을 하게 되면 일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에 나쁜 영향을 주고요. 과식을 하시게 되면 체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면역력이 뚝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는 소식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 말씀해 주신 것 외에도 이 면역력을 높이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장 쉬운 게 이제 웃음, 웃는 거죠.
네.
왜냐하면 웃는 걸로 인해서 이론을 잠깐 보면 자율신경에서 웃으면 자율신경의 부교감신경이 항진이 됩니다.
네.
이럴 때 백혈구 중에 림프구가 활성화됩니다.
네.
이 림프구 안에 그 암세포를 죽이는 NK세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웃음으로 해서 면역력이 확 올라갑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부터 많이 웃어야겠네요.
<laughs> 저는 또 전국 각지의 행사를 다니면서요. 그 지역에 몸에 좋다는 보양식은 다 먹고 다니거든요.
오.
보양식 챙겨 먹는 것도 면역력에 좋지 않을까요?
이제 보양식이 생긴 게 이전에 먹고 살기 힘든 시절에 일년에 딱 몇 번만이라도 이제 좀 영양분 좀 챙겨 먹자 나온 거거든요.
네. 네.
현대는 영양분 과잉 시대입니다. 의외로 제철 과일이나 제철 음식이 의외로 훨씬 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많이 주게 되고요. 과다한 영양분 공급은 의외로 다른 병과 다른 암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차라리 컬러푸드, 요즘 많이 컬러푸드가 나오는데 이걸 드시는 게
네.
맞아요.
좋고요.
컬러푸드.
암에는 특히 주황색 색깔을 띤 음식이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감, 또 호박, 당근, 고구마 이런 식품들을 드시는 게 면역력이나 면역력 증강에도 좋고 암 예방에도 좋은 식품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암 예방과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항상 넘치는 것보다는 부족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식사도 부족한 듯 드시고 적당한 운동하시고 항상 마음의 안정을 가지시면 얼마든지 암도 예방도 되고 치료도 됩니다. 한 말씀 더 드리면 얼마든지 많은 치료 방법이 있으니까 암 환자 여러분들께서는 용기를 잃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말씀 나누는 동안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지현 씨 하나씩 소개해 주시죠.
네, 먼저 1621님, 암에 좋은 성분 중 항산화 성분이 함유된 음식을 한 번에 섭취해도 괜찮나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한 번에 섭취해도 된다는 의미를 좀 이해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항산화 음식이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드시는 거는 좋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드시는 거는 좋지만 한 번에 먹는 거는 또 약간 좀 절제해야 될 그런 게 있지
네, 그런.
네네네, 네네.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리고 0758님, 어릴 때부터 채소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여러 채소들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암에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저분처럼 채소물만 계속 드신다면 장이 굉장히 냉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어.
무엇을 먹느냐, 암이 걸려서 또 감기를 걸려서 어떤 다른 질병을 걸렸을 때 거기에 좋다는 어떤 걸 어떤 걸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올바르게 식사 습관을 갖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고기를 적당히 먹는 것도 좋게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네, 네, 그럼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4219님, 면역력을 높이려고 건강식품 즙을 많이 먹는데 효과적인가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저 건강식품 즙이 이제 어떤 것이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뭐 과일이나 이런 거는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이거는 사실은 그 멸균에 대한 문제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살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꼭 저런 부분이 암 면역력을 높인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네.
잘 가려서 확인하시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당첨자 두 분 선정했습니다. 1621님, 0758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꼼꼼히 알아가는 즐거운 꼼지락 오늘 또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지현 씨, 내일은 어떤 소식이 준비되어 있죠?
내일은요, 또 맛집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
네.
내일은요, 나주 혁신도시 맛집이랑요, 여수 피조개 요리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지금 침 계속 흘리시는데, <laughs> 네, 그만 흘리시고요. 네, 그러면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